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목소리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기억하려고 남기는 영상입니다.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어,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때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에 시달린다는 느낌이 든다. 또 어느 때는 목이 타도록 사랑이 그립다. 인간관계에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한다는 건 항상 숙제다. 세상은 내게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고 말한다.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목소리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기억하려고 남기는 영상입니다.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어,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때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에 시달린다는 느낌이 든다. 또 어느 때는 목이 타도록 사랑이 그립다. 인간관계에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한다는 건 항상 숙제다. 세상은 내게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고 말한다.
저는 프리미어 프로로 목소리 음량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리미어 프로를 열어주시고, 이게 제가 녹음한 음성 파일이라고 하면 들어볼게요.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목소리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기억하려고 남기는 영상입니다.
네, 여기까지.
저
지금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여기서 배경음악을 넣고 이제 조금 더 목소리를 올렸으면 하는 생각이 있으시면 얘를 클릭하시고 Alt를 누르신 다음에 밑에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해주셨으면 요거는 원본 파일, 요거는 복사한 파일이에요. 그러면은 복사한 파일에 효과를 줘볼게요. 효과는 이렇게 multiband라고 입력하시면 multiband 압축기라는 효과가 있어요. 영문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컴프레셔 검색하시면 multiband compressor라고 나올 거예요. 저는 multiband 압축기를 복사한 음성에 입혀줄게요.
그러면 여기 효과 컨트롤에 들어가 보시면 없던 multiband 압축기가 생겼고요. 여기 편집에 들어가시면 옵션들이 나오는데 요런 거는 크게 보실 필요가 없고, 중요한 거는 여기 옵션에서 팝 마스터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요 thresh 부분을 조절을 하시면서 이 마이너스 십이 데시벨을 어 만약에 이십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으로 해주시면 제 목소리가 더 커지는 거고, 이제 플러스로 갈수록 목소리가 더 낮아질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M 보이시죠? 요거는 음소거예요. 원본을 음소거를 시키고 팝마스터로 옵션을 준 아이를 한번 들어볼게요. 원본부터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본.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네, 빨리빨리 할게요. 이번엔 팝마스터로 효과를 준 음성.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훨씬 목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리지 않으세요? 여기서 더 소리를 이제 올리고 싶으시다 그러면 너무 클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이십으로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이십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여길 잘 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경음악을 깔아도 목소리가 묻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번 배경음악을 넣어 볼게요. 이번엔 원본 목소리와 배경음악이 깔린 상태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음, 네. 노랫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많이 들리지 않으시죠? 이번에는 그 팝마스터 효과를 준 친구랑 배경음악이랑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영상은 어, 닌텐도 스위치로 영상을 녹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배경음악에 많이 묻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목소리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기억하려고 남기는 영상입니다.
네, 여기까지. 훨씬 더 듣기 좋은 목소리가 뭐 듣기 좋으실지는 모르겠고 더 깨끗한 음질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목소리가 작거나 음악이랑 같이 목소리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어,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